이 핑크 쉬폰 탑 진짜 대박이에요. 색깔이 너무 예쁘고 느슨한 핏이라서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 주말 나들이나 친구들이랑 만날 때 딱이에요. 지퍼 클로저도 있어서 착용하기도 편하고 부직포 소재라서 가벼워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스타일링하기도 쉽고 다른 옷들과 잘 어울려서 활용도가 높아요. 이거 하나면 기본 룩에 포인트를 줄 수 있으니 꼭 추천해. 진짜 소장 가치 백 퍼센트야. 와, 이 핑크 세트 재킷 진짜 좋아. 연예인 디자인 느낌 물씬 나고 색깔도 너무 예뻐서 가을에 입기 딱이더라고. 바람막이 코트라서 바람도 잘 막아주고 가벼워서 활동하기 편해. 패션 감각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느낌? 특히 완전 개방 가능해서 레이어드하기에도 좋고 어떤 옷이랑도 잘 어울려. 화학 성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서 더욱 안심되고 진짜 추천해. 올 가을 필수 아이템일 듯. 와, 이 핑크 도파민 셔츠 재킷 진짜 예술이야. 초가을에 입기 딱 좋은 스타일이라 가을 코디에 완전 추천해. 색감이 너무 사랑스럽고 디자인도 독특해서 어디서든 시선 강탈. 특히 single breast closure 덕분에 슬림하게 떨어져서 체형 보정 효과도 있어. 소재가 쫀쫀해서 활동하기에도 편하고 다른 아이템들과 매치하기도 쉬워. 봄, 여름에도 잘 어울려서 활용도가 높아. 이거 하나 있으면 정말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할 듯. 진짜 강추야.